전 세계가 충격에 빠졌습니다. 영하 사십이 도 카자흐스탄 알마티에서 시내버스 팔십 퍼센트가 한꺼번에 멈춰선 것입니다. 아이들이 통학버스 안에서 얼어 죽을 뻔했고 시민들은 거리에서 절망했습니다. 그런데 러시아 기술만 믿던 한 남자가 한국에 도착한 지 단 하루 만에 모든 생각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미르잘 토카예프입니다. 올해 오십팔 세이고 카자흐스탄 교통부에서 차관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공수부대에서 삼십 년간 복무했어요. 대령으로 전역한 후 정부에 들어와 지금까지 십이 년째 교통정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군인 출신이다 보니 소련 시절부터 러시아 기술에 대한 신뢰가 깊었어요. 견고하고 실용적인 러시아제 장비들을 써왔거든요. 그래서 서방 기술, 특히 아시아 기술에 대해서는 회의적이었습니다. 제 딸 아이자는 서른두 살인데 한국 현대글로비스 알마티 지사에서 일해요. 물류 전문가죠. 항상 한국 기술이 뛰어나다고 말하는데 저는 별로 관심이 없었습니다. 손녀 아리나는 올해 여덟 살인데 매일 통학버스를 타고 학교에 다녀요. 문제는 작년 십일월부터 시작됐습니다. 평년보다 훨씬 추운 겨울이 왔거든요. 기상청에서는 사십 년 만에 혹독한 추위라고 발표했어요. 영하 삼십오 도까지는 예사였고 때로는 영하 사십 도를 넘나들었습니다. 그때부터 버스들이 말썽을 부리기 시작했어요. 시내버스 육십 대 중 절반 이상이 히터 고장을 일으켰습니다. 시동도 잘 안 걸렸어요. 시민들의 민원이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차관님, 십오 번 노선 버스가 또 멈췄습니다. 김주임이 제 사무실로 뛰어들어왔어요. 얼굴이 새파랗게 질려 있었습니다. 이번엔 뭐가 문제야? 히터가 완전히 나갔는데 엔진까지 꺼져버렸어요. 승객 마흔 명이 추위에 떨고 있습니다. 저는 한숨을 쉬었어요. 이런 일이 한 달 사이에 스무 번도 넘게 일어났거든요. 중국에서 들여온 신형 버스들이었는데 추위에 너무 약했습니다. 러시아 본사에는 연락했나? 네, 했는데 부품 수급이 늦어진다고 합니다. 최소 두 달은 기다려야 할 것 같아요. 그날 저녁 집에 돌아가니 딸 아이잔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버지, 버스 문제 심각하다면서요? 응, 좀 골치 아프긴 하다. 저희 회사에 한국산 중고버스 재고가 있어요. 상태도 좋고 가격도 합리적이거든요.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한국 버스? 그런 것들이 우리 추위를 견딜 수 있을까? 차라리 러시아제가 낫지. 아버지, 한국 버스는 시베리아에서도 잘 돌아간다고 소문났어요. 추위에 정말 강하다고요. 소문이 뭘 증명하나? 나는 삼십 년간 군장비를 다뤄본 사람이야. 기계는 검증된 것만 믿어야 한다. 아이잔의 표정이 어두워졌어요. 이런 식으로 우리는 자주 부딪혔습니다.
딸은 새로운 기술에 열려 있었고 저는 전통적인 것만 고집했거든요. 그런데 십이월 중순 제가 가장 두려워했던 일이 벌어졌습니다. 손녀 아리나가 타고 있던 통학버스가 도심 한복판에서 완전히 멈춰선 거예요. 그날 아침 영하 삼십팔 도까지 떨어졌는데 버스 히터가 고장나더니 엔진까지 꺼져버렸습니다. 아이들 스물다섯 명이 추위 속에 갇혀 있었어요. 병원에서 전화가 왔을 때 저는 회의 중이었습니다. 할아버지세요? 아리나가 저체온증으로 응급실에 왔습니다. 전화기를 놓치고 급히 병원으로 달려갔어요. 아리나는 산소 마스크를 끼고 누워 있었습니다. 얼굴이 창백했어요. 작은 손이 얼음처럼 차가웠습니다. 의사 선생님, 괜찮습니까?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 없지만 며칠 입원해야 할 것 같습니다. 아이가 추위에 너무 오래 노출됐어요. 그 순간 세상이 무너지는 느낌이었어요. 제 고집 때문에 손녀가 이런 고생을 한 거였습니다. 병원 복도에서 아내가 저를 바라보는 눈빛이 차가웠어요. 당신 때문이에요. 아이잔이 그렇게 말했는데 왜 안 들었어요? 말문이 막혔어요. 변명할 여지가 없었습니다. 다음날 기자회견장은 아수라장이었어요. 기자들의 질문이 날카로웠습니다. 차관님, 손녀분도 피해자가 되셨는데 언제까지 손 놓고 계실 건가요? 구체적인 대안이 있습니까? 반드시 해결하겠습니다. 시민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목소리가 떨렸어요. 준비한 답변이었지만 확신이 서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아이잔이 저를 찾아왔어요. 평소와 달리 단호한 표정이었습니다. 아버지, 이제라도 다른 방법을 생각해보세요. 아리나가 어떻게 됐는지 보셨잖아요. 한국 버스 말이냐? 네. 적어도 추위에는 검증됐어요. 노르웨이, 핀란드, 심지어 시베리아에서도 쓰고 있거든요. 노르웨이라는 말에 귀가 솔깃했어요. 우리보다 더 추운 곳에서 쓴다면 믿을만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격은 어떻게 되나? 중고라서 러시아제보다 저렴해요. 그리고 에이에스나 부품 공급도 훨씬 빨라요. 알겠다. 한번 알아보자. 아이잔의 얼굴이 밝아졌어요. 하지만 저는 여전히 확신이 서지 않았습니다. 과연 아시아 기술이 우리의 혹독한 추위를 견딜 수 있을까요? 일주일 후 저는 인천공항에 있었습니다. 평생 한국 땅을 밟을 줄은 몰랐어요. 공식적으로는 국제교통협력 업무차 출장이었지만 실제로는 한국 버스 시설을 둘러보러 온 거였습니다. 현대자동차 박민수 팀장이 마중 나왔습니다. 사십 대 초반의 차분한 인상이었어요. 카자흐스탄에서 오셨다고 들었습니다. 추위 때문에 고생이 많으시죠?
네, 올해 겨울이 특히 혹독합니다. 송도로 가는 차 안에서 박 팀장이 설명해줬어요. 한국 버스들의 극한지 대응 시스템에 대해서 말이죠. 엔진 예열 장치, 삼중 단열재, 특수 배터리 같은 기술들이었습니다. 저희 버스들은 영하 사십오 도까지 테스트합니다. 카자흐스탄보다 더 추운 환경을 가정하고 만들거든요. 첫 번째로 간 곳은 남양연구소였어요. 거대한 건물 안에 극한 환경 테스트 시설이 있었습니다. 마치 거대한 냉동고 같았어요. 이곳에서 영하 사십 도까지 테스트합니다. 카자흐스탄 환경을 염두에 두고요. 영하 이십오 도로 설정된 냉동시험실에서 십 년 된 중고버스가 시동 테스트를 받고 있었어요. 엔진이 부드럽게 돌아갔습니다. 히터에서도 금세 따뜻한 바람이 나왔어요. 이 버스 몇 년 된 거죠? 팔 년 됐습니다. 서울에서 시내버스로 운행했던 거예요. 팔 년 된 중고차가 이렇게 문제없이 작동한다는 게 신기했어요. 알마티의 새 버스들은 일 년도 안 되어서 고장나고 있었거든요. 기술자가 설명해줬어요. 히터 시스템이 이중으로 되어 있어요. 하나가 고장나도 다른 하나가 작동합니다. 그리고 엔진 예열 장치가 있어서 극한 추위에서도 시동이 잘 걸려요. 직접 버스 안에 들어가 봤습니다. 영하 이십오 도의 실험실 아닌데도 실내가 따뜻했어요. 좌석도 열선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간 곳은 교통관제센터였습니다. 실시간으로 모든 버스 상태를 모니터링하는 시스템이었어요. 각 버스의 엔진 온도, 히터 작동 여부, 연료 잔량까지 한눈에 볼 수 있었습니다. 문제가 생기면 즉시 알 수 있나요? 네, 히터가 고장나면 삼십 초 안에 경고가 뜹니다. 그러면 바로 대체 버스를 투입하죠. 화면을 보니 실제로 한 대의 버스에서 경고등이 켜져 있었어요. 직원이 즉시 해당 노선에 연락을 취했습니다. 지금 대체 버스 보내드릴게요. 승객들 추위에 노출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 광경을 넋을 잃고 지켜봤어요. 시스템이 사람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기계의 효율성보다 승객의 안전을 우선시하는 거였어요. 승객이 오 분 이상 추위에 노출되면 안 된다는 게 저희 원칙입니다. 점심시간에 박 팀장과 식사를 했습니다. 한국식 정식이었는데 따뜻하고 맛있었어요. 카자흐스탄 상황이 많이 어려우시죠? 네, 솔직히 말하면 러시아 기술을 너무 맹신했나 봅니다. 기술에는 국경이 없어요. 중요한 건 사용자를 얼마나 생각하느냐죠. 저희는 버스를 만드는 게 아니라 사람을 안전하게 이동시키는 시스템을 만든다고 생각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뭔가 깨달았어요. 제가 지금까지 틀렸던 게 기술의 우열이 아니라 철학의 차이였다는 걸 말이죠. 오후에는 실제 도로 테스트를 받았습니다. 십이 년 된 현대버스가 경기도 산간 도로를 달렸어요. 영하 이십 도의 추위 속에서도 히터는 완벽하게 작동했습니다.
엔진 소리도 조용했고 진동도 거의 느껴지지 않았어요. 카자흐스탄은 이보다 더 춥죠? 네, 영하 사십 도는 기본이에요. 그래도 문제없을 겁니다. 저희 버스들은 시베리아, 몽골에서도 운행되고 있거든요. 작년에 몽골에서도 비슷한 상황이 있었는데 저희 버스들은 멀쩡했어요. 가슴 한편이 무너지는 느낌이었어요. 제가 그동안 한국 기술을 무시했던 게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깨달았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버스를 만드는 게 아니라 사람을 지키는 시스템을 만들고 있었어요. 마지막으로 정비센터를 방문했습니다. 큐알코드로 모든 정비 이력을 관리하고 있었어요. 이 코드 하나면 언제 어떤 부품을 교체했는지, 히터 점검은 언제 했는지 모든 기록을 볼 수 있어요. 휴대폰으로 코드를 찍어보니 놀라운 양의 데이터가 나타났습니다. 히터 필터 교체일, 온도 센서 점검일, 심지어 좌석 청소 날짜까지 기록되어 있었어요. 이렇게 세세하게 관리하는 이유가 뭔가요? 버스는 기계가 아니라 사람을 태우는 거니까요. 승객 안전이 최우선이죠. 공항으로 가는 길에 박 팀장이 물었습니다. 어떠셨어요? 저는 한참 동안 말을 못했어요. 그러다가 겨우 입을 열었습니다. 제가 왜 이런 시스템을 몰랐을까요? 몰랐던 게 아니라 보려 하지 않으셨던 거 아닐까요? 그 말이 가슴에 박혔어요. 정말 그랬습니다. 저는 편견에 사로잡혀 좋은 기술을 외면했던 거였어요. 한국에서 돌아온 지 사흘째 되던 날 알마티에서 최악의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영하 사십이 도까지 떨어진 역대급 한파가 몰아친 거예요. 사십 년 기상관측 사상 최저 기온이었습니다. 그날 아침 육 시 제 휴대폰이 쉴 새 없이 울렸어요. 차관님, 대형 사고입니다. 시내버스 사십팔 대가 동시에 멈췄어요. 교통통제센터로 달려갔습니다. 모니터 화면에는 빨간 점들이 가득했어요. 거리 곳곳에서 버스들이 정지한 상황이었습니다. 시민들이 정류장에서 얼어 죽을 판이었어요. 오전 구 시쯤 더 끔찍한 소식이 들려왔어요. 시내 한복판에서 통학버스 세 대가 동시에 멈춰선 거였습니다. 아이들 아흔 명이 영하 사십 도 추위 속에 갇혀 있었어요. 현장으로 달려갔습니다. 버스 안에서 아이들이 울고 있었어요. 입김이 하얗게 나올 정도로 추웠습니다. 어떤 아이는 입술이 파래져 있었어요. 다행히 인근 상점들에서 아이들을 대피시켜줬지만 그중 여덟 명이 저체온증 증세로 병원에 실려갔어요. 한 아이의 어머니가 저에게 달려와 소리쳤습니다. 우리 아이가 어떻게 됐는지 아세요? 손가락 끝이 얼어서 감각이 없어요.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모든 게 제 잘못이었습니다. 기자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카메라가 저를 향해 쏟아졌어요. 차관님, 이번 사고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깊이 사과드립니다. 제 책임입니다. 근본적인 대책은 있습니까? 더 이상 미룰 수 없었습니다. 반드시 해결하겠습니다. 이대로 두지 않겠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한국 대사관에 전화를 걸었어요. 긴급 상황입니다. 버스 도입 가능성을 문의하고 싶습니다. 대사관 담당자는 적극적이었어요. 카자흐스탄 시민들의 안전이 걸린 문제네요. 즉시 본국에 연락하겠습니다. 다음 날 오후 한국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중고버스 십오 대를 긴급 지원할 수 있습니다. 정비 전문가 두 명도 함께 파견하겠습니다. 드디어 희망이 보였어요. 하지만 아직 안심할 수는 없었습니다. 정말 이 추위를 견딜 수 있을까요? 금요일 새벽 트럭 네 대가 알마티에 도착했습니다. 한국산 중고버스 십오 대를 싣고 온 거였어요. 저는 일찍 나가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 트럭에서 파란색 버스가 내려졌어요. 십 년 정도 된 것 같았지만 상태가 깔끔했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 버스들도 차례로 내려졌어요. 한국에서 온 정비 전문가 김철호 씨와 이영수 씨도 함께 도착했어요. 두 분 모두 이십 년 넘게 버스 정비를 해온 베테랑들이었습니다. 추위가 정말 심하네요. 영하 삼십오 도라니. 김철호 씨가 말했습니다. 하지만 표정은 자신 있어 보였어요. 이 정도 추위에서도 문제없이 작동할까요? 네, 시베리아에서도 운행되고 있는 모델들이에요. 걱정 마세요. 그날 오후부터 본격적인 점검 작업이 시작됐어요. 영하 삼십 도의 추위 속에서 시동 테스트를 실시했습니다. 십오 대 모두 문제없이 시동이 걸렸어요. 히터도 삼 분 안에 따뜻한 바람이 나왔습니다. 딸 아이잔도 현장에 와서 지켜봤어요. 아버지, 어떠세요? 생각보다 좋네. 이제야 왜 네가 그렇게 추천했는지 알겠다. 아이잔의 얼굴이 환해졌습니다. 처음으로 아버지가 자신의 의견을 인정한 순간이었어요. 월요일부터 시범 운행에 들어갔습니다. 가장 문제가 심했던 삼 번과 칠 번 노선에 투입했어요. 시민들의 관심이 집중됐습니다. 첫날부터 시민들 반응이 달랐습니다. 히터가 정말 잘 나와요. 시동도 바로 걸리고 조용하네요. 버스 정류장에서 들려오는 시민들 목소리였어요. 오랜만에 듣는 긍정적인 평가였습니다. 화요일 아침 저는 직접 삼 번 노선 버스를 타봤어요. 십 년 된 중고버스였지만 실내가 따뜻했습니다. 엔진 진동도 거의 느껴지지 않았어요. 버스 기사도 만족했습니다. 차관님, 이 버스 정말 좋아요. 아침에 시동 걸 때 스트레스가 없어졌어요. 승객들도 만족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뜨거워졌어요. 그동안 기사들이 얼마나 고생했을지 생각하니 미안했습니다. 수요일에는 현지 언론에서 시범 운행 소식을 보도했어요. 시민들 인터뷰가 나왔는데 모두 긍정적이었습니다.
이제야 안심하고 아이를 학교에 보낼 수 있어요. 히터가 이렇게 잘 나오는 버스는 처음이에요. 목요일 오후 교통부에서 감사 공문이 내려왔습니다. 시범 사업 성공에 대한 격려였어요. 장관님도 직접 축하 전화를 주셨습니다. 토카예프 차관, 훌륭한 결단이었네. 시민들이 정말 좋아하더군. 한 달 후 추가로 이십오 대를 더 도입했습니다. 시민 만족도 조사에서 구십칠 퍼센트가 긍정적으로 평가했어요. 버스 고장으로 인한 민원은 구십오 퍼센트 줄어들었습니다. 무엇보다 더 이상 추위로 고생하는 아이들이 없었어요. 어느 날 저녁 아리나와 함께 버스를 탔습니다. 손녀가 활짝 웃으며 말했어요. 할아버지, 이제 버스가 따뜻해요. 학교 가는 게 무섭지 않아요. 그 순간 모든 게 보람되었습니다. 제 고집을 꺾고 한국 기술을 받아들인 게 정말 잘한 일이었어요. 집에 돌아가서 아이잔에게 말했습니다. 고맙다. 내 말을 진작 들었어야 했는데. 아버지도 이제 달라지셨네요. 기술보다 사람이 중요하다는 걸 아신 것 같아요. 정말 그랬습니다. 저는 이제 기계가 아니라 사람을 먼저 생각하게 됐어요. 오십팔 년을 살면서 얻은 가장 소중한 깨달음이었습니다. 편견을 버리고 열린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것, 그리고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아는 것 말이에요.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따뜻한 이야기와 진솔한 경험들을 전해드리며 여러분과 함께 소중한 시간들을 만들어가는 데 노력하겠습니다. 긴 이야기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 때까지 모두 행복하고 평안한 하루 보내세요. 그럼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